제 도움이 필요하면 얼마든지 말씀해 주세요.
잠들어라.
내 호령을 들어라.
내가 모두를
삼척의 추수. 바람과 함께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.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.
일심동체.
총 공격을 시작.
물의 잔영. 꽤 흔치 않아. 날 좀 재밌게 해봐. 항복도 괜찮은 선택이라고 할 수 있지. 상냥하게 대해줄 테니 걱정 마.
다 알아. 무너져.
마녀 반석. 물의 잔영.
오라스! 빚을 청산할 때가 왔다.
이 기세를 몰아가자.
내가 못.
천년의 원한을 어찌 갚을까?
오늘이야말로 묵은 원한을 전부 청산하지.
이게 하늘의 이치다. 아녀반석.
불타올라라! 모함 모함! 모함!
내 창을 보아라.
난공불락.
이깟 상처 따위!
대지의 진노는 잠재울 수 없다. 이곳이 니놈들이 묻힐 곳이다.
쯧!
받거라, 천년의 분노를.
흩날리는 깃발 다 알아.
난공불락.
떨고 있구나. 이 한기 때문일까? 아니면 두려움 때문일까?
아녀반석.
카미사토류, 물의 영역,
이 기세를 몰아가자.
내가
물의 잔영.
얼음 여왕의 은혜와 위엄에 반역자가 설 곳은 없다.
앗! 앗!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.
불타올라라!
야?
모함 모함!
흩날리는 깃발.
구수병주.
일심동체.
이깟 상처 따위!
업화의 구원을 받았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어.
다 알아.
삼척의 추수.
너무 느리고
바람과 함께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자유롭게.
일심동체.
총 공격을
성이
물의 자녀.
그 무엇도 영원한 것은 없다.
오.
말씀해 주세요.
오.
축제 때문에 정말 바쁘네.